없는 교회 어울림교회 임목사입니다. 오늘도 창세기 특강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십칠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꾼이유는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부제목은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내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눌 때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님을 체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창세기 십칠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자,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에 보면, 자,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죠. 이삭을 몇 세에 낳습니까? 백 세에 낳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러니까 그 전까지 아브라함은 팔십 세부터 거의 구십구 세까지 하나님과의 교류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아브라함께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의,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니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의 그의 말씀하여 말씀하여 이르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니라. 자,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구십구 세 아버지에게, 지금 아브라함은 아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배다른 아들이 있죠. 이스마엘이 하나 있습니다. 그, 그거에 대해서 지금 만족하고 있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이죠. 현실입니다. 이거 외에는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 아브라함과 사라의 나이가 이제 사래라고 했는데 이제 좀 있으면 사라가 되죠. 사라의 나이가 너무나 많습니다. 자, 아이를 낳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전혀 낳을 수 없습니다. 전혀. 그러면 지금 하나님이 뭐 하시는 겁니까? 약속하시는 겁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안 된다고 생각하신 걸 되게 하시는 겁니다. 전혀 여기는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곳입니다. 가능성이 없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습니다 했는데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해하기 위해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나이까지, 모든 사람이 아브라함과 사라가 아이를 낳을 수 없다라고 생각할 때까지, 이제는, 이제는 아이를 낳을 수 없다 생각했을 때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누굴 낳습니까? 기적적인 아들이 나오죠. 백세의 아들이 나옵니다. 그게 누굽니까? 이삭입니다. 이삭은 누굴 상징합니까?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자, 오 절에 보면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말고 아니하고 아브람이라고 하지 말고 아브라함이라 하라. 이름을 바꿔주기 시작합니다. 이름을 바꿔주기 시작해요. 하나님이 이름을 바꿔주는 목적이 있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다른 말씀을 보면, 자, 우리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자, 이제 너는 뭐라 해라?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베드로의 이름을 바꿨습니다. 바꿔버렸어요. 그쵸? 바꿔서 뭐합니까? 이 교회를 세울 것이다. 널 통해서 교회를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꾼다는 건 무엇이냐면, 우리 그 미국의 노예제 사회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 노예들의 이름은 누굴 따라합니까? 주인의 성을 따라합니다. 주인의 성을 따라하는데 노예에서 해방되면 이제 주인의 성을 따라할 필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갖는 겁니다. 뭘 뜻하는 겁니까? 자유민을 뜻하는 거죠. 자유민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이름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 다른 구절을 보면 바울이라는 사울이, 자, 바울이라는 사울이 성령의 충만함을 얻어 그를 주목하고, 자, 이제 사울이 핍박하던, 예수를 핍박하던 사울이, 사울은 히브리 이름만 있지 않습니까? 사울이 이제 뭐가 되었습니까? 바울이 됐습니다. 예수를 핍박하는 사람에서 예수를 전하는 사람. 바울에게는 뭐가 있었어요? 확신이 있었습니다. 무슨 확신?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확신이 섰습니다. 완벽하게 섰죠. 그러니까 스스로, 스스로 어떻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고 하지 않아도 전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확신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이 우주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라고 확신이 있습니까? 그럼 여러분 입을 열어서 누굴 전할 수밖에 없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밖에 없죠. 믿지 않으면 어떡합니까? 영원히 죄악의 구렁텅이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영원히 죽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떡합니까? 예수를 믿고 있고 예수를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확신한다면 우리는 분명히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 지금 우리가 보니까 자, 어떤 식으로 이름을 바꿔갔습니까? 야곱을 이스라엘로, 속이는 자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꾸지 않았을까? 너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스라엘로 바꾸시고 시몬을 베드로로, 뭡니까? 흔들리는 갈대였는데 반석이다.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다. 그 위에 뭘 세울 것이다? 교회를 세울 것이다. 아브람을 아브라함이라고 바꿨습니다. 존귀한 아버지가 아니라 많은 민족의 아버지.
많은 민족의 후손이 태어나지 않습니까? 정말 불가능합니다. 자식도 태어나지 않고 배다른 자식 이스마엘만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나올 것이고 그 후손을 통해서 누가 나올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올 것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에 보면 바울이 아브라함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설명하고 있냐면 그것은 아브라함에게 내린 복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내린 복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방 사람이 미치게 하시고, 자, 아브라함에게 내린 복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방 사람이 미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성령을 받게 하셨습니다라고 갈라디아에서 사도 바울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민족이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너로 말미암아 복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방인들까지 확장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창세전부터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갈라디아 삼 장 육 절에 보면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후손의 약속을 말씀할 때, 자, 마치 여러 사람을 가리키는 것처럼 후손들에게 라고 말씀하지 않고 단 한 사람을 가리키는 뜻으로 너희 후손에게, 후손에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후손이 누굽니까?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하나님의 언약을 완성하고 지키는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게 바로 창세기 십칠 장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뭡니까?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고 야곱을 이스라엘로, 시몬을 베드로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라고 얘기한 것처럼 이름을 바꿔주신 겁니다. 노예에서 자유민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일본의 최고의 자동차 회사가 뭡니까? 도요타 아닙니까? 도요타. 어느 정도로 이 자동차 회사가 어마어마하냐면 도요타 공장에 있는 도시 이름이 도요타입니다. 도요타입니다. 창시자가 누굽니까? 도요타입니다. 도요타. 근데 이제 발음이 힘드니까 도요타로 바꾸면서 어떡합니까? 자동차 전문기업으로 뛰어들기 시작해요. 뛰어들었을 때 세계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회사들은 미국과 유럽이었습니다. 그렇죠? 미국과 뭐 포드 자동차나 이런 자동차가 있었기 때문에 이기기 힘들었습니다. 근데 세계적인 기업으로 우뚝 서지 않았습니다. 세계 일 위도 하지 않았습니까? 도요타가 뭡니까? 도요타가 도요타에서 도요타가 되었고 그 도요타가 너무나 커지니까 도시 이름도 뭡니까? 도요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이 일본 일 위 기업에서 세계적인 기업으로 우뚝 섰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름을 변화시킨다는 건 무슨 의미냐면 이름을 변화시킨다는 건 너를 새롭게 하겠다. 너를 변화시키겠다는 겁니다. 너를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주겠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징표를 우리 성도들도 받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우리 십칠 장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자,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확장되었고 하나님이 그 자손이 태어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정말 불가능합니다. 그 불가능한 속에 계신 주인공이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고 연약, 언약을 이루시겠다라는 것. 사람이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루시고 하나님이 그 이삭을 태어나게 하시고 그 이삭을 통해서 많은 열두 지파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게 누굽니까? 바로 야곱입니다. 야곱을 통해서 열두 아들을 낳으시고 그 열두 아들을 통해서 열두 지파를 만드시고 그 아들 중에 요셉이 이집트의 국무총리가 되게 하시는 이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남겨주시고 기록해 주시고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까? 하나님 뒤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잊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잊지 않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킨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주의 성도 여러분들은 어떡합니까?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가져야 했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새 이름을 기록할 것이니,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그 이름은 누굽니까? 그 이름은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지키시고 돌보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을 깨달았다면 사도 바울처럼, 사도 바울처럼 아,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지켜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고 외칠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주의 성도들이 깨닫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 위에 설 수 있는, 하나님의 반석 위에 설 수 있는, 하나님 말씀 위에 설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어둠의 영이 물러가게 하시고 질병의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말씀을 붙잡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식탁 위에 음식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 건물 없는 교회, 어울림교회, 말씀 창고였습니다.